눕고 싶은데 눕지 못하는 기분을 아시나요? 냥이는 지금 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개들이 정신없이 짖기 시작합니다. 허스키가 리트리버 사료를 탐내는 것 같은데요. 결국 뺏어오네요. 복면도둑 하나 처리했더니 이렇게 풀서비스가 들어오네요.
내 눈 줄 아니?
좋구먼. 보기엔 쉬워 보여도 발로 지탱해서 공중에서 한 바퀴를 도는 건 정말 엄청난 기술이랍니다. 일반인들은 지구 한 바퀴를 돌고 와도 힘들걸요? 여학생이 신기한 춤을 추고 있습니다. 곧 뱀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은 저만 느끼는 걸까요? 개와 아이가 숨바꼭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는 의자 위에 교묘하게 숨어있네요. 리트리버는 영특해서 금방이라도 찾아낼 것 같아 보였는데 영 눈썰미가 없는 것 같네요. 드디어 아이를 찾았습니다. 지나가는 척 하다가 우연히 찾은 것처럼 연기하는 게 꼭 사람 같네요. 발레리나가 꾸민 그녀가 멋진 동작을 선보인데요. 천사가 따로 없네요. 남자 넷이 물풍선 던지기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 자기가 던지고 자기가 걸립니다. 뚝배기를 깨버리는데요. 일부러 한 것 같죠? 남성의 귀에 갑자기 곤충 모양의 귀걸이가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찍는 사람의 장난 같은데요. 그래도 이건 좀 살떨리네요. 피겨스케이팅 중에 말도 안 되는 자세를 보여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저 정도면 누워서 타는 것보다 더 힘들 것 같네요. 웨딩 촬영이 진행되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저 개도 시집 가는 게 급했나 보네요. 흔들다리 게임 도중 물에 빠지기 싫었던 남성은 그대로 줄행랑을 쳐버리는데요. 혹시 아니면 뭔가 급했던 걸까요? 아이와 엄마가 카멜레온을 관찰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카멜레온은 사냥감을 노리는 헌터였네요. 아이는 앞으로 한동안 카멜레온 장난감도 보지 않겠죠?
여사친 녀석이 장난을 제대로 쳐버렸네요. 오해가 풀려서 다행입니다. 세상엔 우리가 모르는 기가 막힌 사람들과 기가 막힌 자전거들이 있답니다. 믿기지 않죠? 오늘은 소개팅을 하는 날입니다. 약속 시간이 다가오는데 앞에 모델 같은 분이 걸어오네요. 설마. 여성 두 명이 보트를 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데요.
뭐요?
기린들이 싸움을 합니다. 짝짓기를 위해서라면 목숨도 건다고 하는데요. 목이 길수록 내려치는 힘이 더 강하다고 하니 길수록 유리하군요. 이 싸움에서 진 녀석은 다시 독수공방입니다. 비버 두 마리가 도로 위에서 치열하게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나 사람들의 눈을 신경 쓸 겨를도 없어 보이네요. 누가 이겼을까요? 개가 초조한 듯 보이는데요. 무언가를 기다리는 모양입니다. 앞에서 오고 있는 차가 가까워지자 반가워하는데요. 아무래도 기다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 같네요. 차 안에선 중년 남성이 개를 반겼고 익숙한 듯 개도 아이스크림을 주문한대요. 이 녀석이 매일 기다렸던 거였네요. 무척 행복해 보입니다. 우리에 있던 양 녀석이 밖에 나와 있던 이유를 이제야 알았네요. 천장을 막. 이 녀석은 지금 난간을 뭔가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군요. 자다가 잠이 덜 깬 모양입니다. 혹시 이게 뭐 하는 건지 아시는 분? 여성이 믿을 수 없는 바이크 묘기를 선보입니다. 평지에서도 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서커스 단원이라도 되는 걸까요? 남성이 시내 한복판에서 갑자기 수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전봇대를 뒤로 오르는 건데요. 급기야 꼭대기에서 춤까지 추네요. 그나저나 꼭 전봇대여야만 했을까요?
검은 고양이가 흰 고양이의 목을 잡고 헤드락을 걸었네요. 흰 고양이는 꼬리로 열심히 탭을 쳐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저런, 심판이 없군요. 사냥이 아슬아슬하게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내가 절벽 끝에서도 서 있는 사람 아니 양인데 이 정도쯤이야. 그래도 먹고 살기는 힘드네요. 낙타가 개거품을 물고 사람들을 쫓아오고 있습니다. 입술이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아무래도 쓰러질 것처럼 보이네요. 워터쇼에서 범고래의 묘기가 펼쳐집니다. 물속에서 빙글빙글 돌며 헤엄치고 있는데요. 그 위의 여성은 마치 드럼통을 타는 느낌으로 중심을 잡고 있네요. 그나저나 많이 어지러울 것 같죠? 사파리카 내부로 사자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몸집이 큰 고양이 마냥 온순한데요. 뒤쪽으로 이동하면서 사람들과 스킨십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지막 칸의 여성에게는 안겨서 떨어지지 않는데요. 사람 손을 많이 탄 이 녀석은 야생동물이라기보다 큰 고양이에 가깝네요. 이 기회에 큰 고양이 한 마리 키워보는 것도? 길을 걷는데 갑자기 눈앞에 나무가 나를 막아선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이분들이 대신해서 경험해주고 있네요. 진짜 놀란 건지 약간 의심스럽기도 하네요. 잠자고 있던 사람이 그대로 떠오릅니다. 사실 이건 목을 젖혀서 자는 척하다가 그냥 일어선 거라고 하네요. 오직 감각으로만 날아오는 공을 찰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은 인간의 한계에 도전합니다. 성공이네요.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놀이기구는 아찔한 경험을 주죠. 그럼 그것이 온몸으로 타야 하는 워터슬라이드라면 어떤 느낌일까요? 지리죠? 축구 경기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살려야 하는 것이 스트라이커의 몫인데요. 이 선수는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을 심정일 겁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